구사구 초대석 순서입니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후보자가 당선자로 확정된 이후 지역과 이해 관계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죠. 금융시장에서도 다양한 분석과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전히 미국 사십오 대 대통령 당선자에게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그 이후 현재 미국의 반응은 어떨까요? 자세히 살펴드립니다. 미국 현지에 있는 한미연합회의 강성인 고문이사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트럼프가 당선이 확정된 지 이제 삼 주가 지났습니다. 환호와 또 반면 충격의 반응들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의 또 미국 현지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어, 아직도 이제 많은 힐러리 클린턴 후보 지지자들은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네네.
특히 캘리포니아, 저, 제가 있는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선거에서 힐러리 클린턴 후보가 육십이 퍼센트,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삼십이 퍼센트로 사백만 명 투표 차이로 힐러리 클린턴 후보께서 우승, 우승을 해서 로스앤젤레스 같은 이제, 어, 대도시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인정하기 어렵다는 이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서부, 동부, 이제 해안에 위치한 캘리포니아, 뉴욕주 같은 곳에서는 이제 클린턴 후보가 이제 우승을 해서 이제 미국 국민들, 어, 그 국민 투표에서 우승을 해서 미국 국민들 사이에서 이제 엇갈리는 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직까지도 그런, 어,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군요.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트럼프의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 시위도 여전히 빈발하고 있더라고요. 후유증이 아직도 큰 편인가요?
그렇죠. 후유증이 아직 큰데요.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클린턴 후보를 지지했기 때문에, 어, 결과를 인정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정정당당하게 이제 선거인단 제도에서 트럼프 후보가 우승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대통령으로서는 받아들이겠다는 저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아직 많은 유권자들은 특히 미국 대도시 중심으로 트럼프 반대 시위가 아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laughs> 네네. 음, 네.
어, 그리고 특히 이제 popular vote라고 해서 국민 투표 결과에서는 힐러리 클린턴 후보가 도널드 클린턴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보다는 이백만 명 넘는 투표를 바-, 받았기 때문에 최근에 그래서 이제 녹색당 질 스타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불에 드리는 기부금을 모아서 위스콘신주, 미시건주, 펜실베니아 이 세 개 주에서 재검표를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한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게 힐러리 클린턴 후보 캠프도 재검표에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하지만 이제 트럼프 당선자 또한 이제 오바마 대통령께서도 재검표에 대한 반대 입장을 밝혀서 지금 엇갈리는 반응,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처음에 이제 트럼프 당선 결과가 나왔을 때 영국의 브렉시트를 연상했다, 뭐 그 정도의 반응도 있었고요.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서 또 미국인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평가도 또 반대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이제 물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했다는 의견도 많고 또한 이제 영국 브렉시트와 비교하는 목소리도 많은데요.
네.
어, 미국 이제 국민투표에서는 힐러리 클린턴 후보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은 이제 어, 대통령 권한이 사실상은 없다. 그렇지만 또 이제 물론 선거인단 제도에서는 트럼프 당선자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어, 정정당당하게 대통령이 되었거든요.
네.
어, 그렇지만 이제 또 미국 국회를 보자면 연방 하원 또한 연방 상원이 있는데 그, 어, 국회 내에서도 공화당 의원들이 더 많은 어, 표 차이로 우승을 해, 했, 했기 때문에 아주 엇갈리는 반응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아직까지는 좀 단합된 목소리보다는 양쪽, 민주당 쪽 또 공화당 쪽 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티비엔 긴급정보 하나 전해드리고 내용 이어갑니다. 동서고가도로 도심 방향입니다. 낙동대교 입구에서 승용차와 화물차 간 추돌 사고 났습니다. 뒤로 정체되고 있다는 사구칠팔 애청자의 제보 있습니다. 조심해서 지나시길 바랍니다. 어, 아무튼 당선되고 난 후에 트럼프는 안정적이면서 지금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런 트럼프의 모습이 미국에서는 선거운동 당시 좀 막무가내 또 막말 정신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것이 진짜인지 아니면 지금의 좀 신중한 모습이 진정한 모습인지 좀 헛갈려하는 반응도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특히 이제 어, 선거 기간 동안에는 이제 트럼프를 지지했던 분들은 이제 당선이 되면 이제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는 이제 주장이 많았는데요. 어, 당선 이후에 이제 확실히 이제 트럼프 당선인은 다소 이제 대통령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저 또한 여러 유권자들에게 안심을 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최근 들어 이제 개인 트위터, 이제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예전 트럼프 모습다운 이제 비난의 글, 또한 번복되는 코멘트가 나오고 있어 좀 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국무장관 선택에서 롬니 전 공화당 대선 후보를 두고 이제 트럼프 진영 내부 갈등이 알려지면서 굉장히 조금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하지만 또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인 티피피 탈퇴 등 자유무역의 근간을 흔드는 행보는 지금 일관되게 보이고 있거든요. 트럼프 정부가 추진할 미국의 경제 정책 모습은 어떨지 굉장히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궁금한 점이 많은데요. 티피피 또한 이제 여러 자유무역을 이제 확실하게 밝힌 게 이제 재협상 또는 이제 폐지, 티피피 같은 거는 이제 탈퇴하겠다고 뚜렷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뚜렷한 정책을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다소 이제 좀 조심스럽게, 어, 보고 있는 어, 도중인데요.
네.
하지만 이제 무조건 이제 자유무역 협상이라는 거, 재협상을 하겠다는 약속을 해서 뭐 한미 에프티에이나 여러 북미 에프티에이나 여러 에프티에이 같은 이 자유무역에 대한 이제, 어, 앞으로의 이제 정권이 바뀌면 바뀔 거라는, 어, 그런, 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 특히 이제 우리 한반도뿐만이 아니라 중동 지역 같은 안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굉장히 좀, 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전략이 대강 나왔나요? 궁금합니다.
아직 뚜렷하게 이것, 이 문제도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선거 기간, 어, 동안에는 이제 뭐 한국에 있는 미군, 어, 군인들을 모두 이제 철수하겠다는 그런, 어, 발언까지 나왔기 때문에 좀 걱정의 목소리도 높았는데요. 하지만 또한 이제 대통령 당선 이후에는 다소 이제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어, 선거 때, 어, 뭐 멕시코와의 경계선에 벽을 짓겠다든 뭐 이러한 좀 무리한 이제 제도는 좀 멀리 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 아주, 어, 지금 조심스럽게, 어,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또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 사위 같은 친인척을 핵심 요직에 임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미국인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네, 이거에 대해서는 뭐 트럼프를 지지하는 분들 또한 이제 지지 안 했던 분들도 둘 다 좀 걱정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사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선거 캠프에서 좀, 어, 큰 영향력 있는 위치에 있었고, 또한 이제 트럼프 이제 당선인이 백악관에, 어, 들어가면 이제 사위 같은, 어, 사위는 이제 또한 같이 데리고 가서 뭐 고문 역할을 좀 하고 싶다는 이제 발표를 하고 있어서, 근데 미국 사실상 법, 법을 보자면 이제 가족 같은 이제 친척 그런 분들을 직접적인 고용을 할 수 없거든요.
네.
이제 페이를 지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가족과는 좀 멀리 해야 된다는 말이 많지만 또 비즈니스와 엮인 것도 있고, 또한 이제 사위 간의 그런 정치적인 이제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떻게 진행될지 좀 궁금, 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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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국의 내일도 참 궁금하지만 지금 우리 한국 상황도 아주 좋지 않거든요. 미국에서도 한국의 정치 상황을 요즘 실시간으로 보고 있을 텐데요. 미국 현지에서는 우리 한국의 상황을 어떻게 지금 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미국 어, 대표 언론사인 뭐 씨엔엔 또한 여러 대중 언론에서도 꾸준하게 한국에서 뭐 백만 촛불 집회 아니면 여러 시위 뭐 이런 것이 이제 보도하고 있는데요.
네.
미국 내에서도 어, 좀 안타까운 이제 시선으로 보고 있고, 또한 이제 여기 미국에 있는 한인사회 내에서도 촛불 집회 또한 퇴진 시위가 좀 활발하게 형성되어 있어서 이제 로컬 뉴스에서도 자주 보도가 되어 있는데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한인, 한인분들 제외한 미국 다른 주류 사회에서는 좀 시선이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걱정, 또한 이제 한국 어, 정부에 대한 신뢰감이 좀 떨어지고 있다는 이런 어, 어, 목소리가 높아져서 저도 개인적으로 한인으로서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미국도 우리 한국도 하루빨리 좀 정치가 안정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미연합회의 강성인 고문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